Windows 운영체제 하에서 IntelliJ IDEA를 설치하고 이를 이용해서 Kotlin을 개발하는 환경을 구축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Kotlin 개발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텍스트 에디터와 IDE, 그러니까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 하죠. IDE 환경들을 나열을 해보면 이 아래와 같습니다. IntelliJ IDEA, Eclipse, Atom, Sublime Text, 브이아이 에디터, Vim 에디터 혹은 브이아이 에디터라고 부르죠. 그리고 Visual Studio Code 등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본 영상은 IntelliJ IDEA에 대해서 다룰 것이고요. 이를 줄여서 그냥 IntelliJ라고 지금부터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IntelliJ는 JetBrains라는 곳에서 개발을 했고요. 이천일 년 일월부터 최초 런칭을 해서 관리를 해오고 있습니다. 지원하는 언어들로는 Java, Kotlin, Groovy 등과 같은 것들이 있고요. 화면 우하단에 있는 표는 IntelliJ를 실행하기 위한 최소 요구사항을 정리한 내용이 되겠고요. 어, 보시다시피 그다지 높은 성능을 요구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검색 엔진에서 IntelliJ IDEA를 검색을 하시면 그러면 IntelliJ IDEA를 설치하기 위한 가이드라인, 공식 문서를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 좌측에 이 메뉴가 있고요. 이 메뉴들 혹은 뭐 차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중에서 Installation Guideline을 클릭해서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이 있을 것인데요. 거기서 아래로 조금 내려가다 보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Toolbox 앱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설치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화면 우하단에 이제 브라우저에 따라서 이런 그 검은색 창이 뜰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그다지 뭐 중요한 그 창은 아니기 때문에, 설치에 지금 꼭 필요한 창이 아니기 때문에 이 X 버튼을 눌러서 그냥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설치를 계속 진행을 할 때 보시면은 이 Install using the Toolbox app 이라고 되어 있는 이 아래쪽에 탭들이 있어요. 그래서 운영체제별로 탭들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본 영상은 Windows 운영체제를 가정하고 있기 때문에 Windows 탭을 선택을 한 후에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instruction을 따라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해당 instruction의 첫 번째 스텝이 이 Toolbox 앱이라는 녀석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러면 새로운 웹브라우저 창이 열리면서 Toolbox 앱을 설치를 하도록 안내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바로 그 화면이 예, 되겠고요.
지금 보시면 이 화면 가운데 이 다운로드 하고 나서 점 exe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이 조그만 세모를 클릭을 하시면 그 위쪽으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파일 종류를 선택할 수 있도록 나오게 되는데요. 어, 여기서 뭐 다른 유형을 받고 싶으면 또 다른 유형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Windows 운영체제를 가정하고 있기 때문에 점 exe 확장자인 실행 파일을 다운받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파일이 다운로드 되게 됩니다. 다운로드를 마치게 되면 화면 우측 상단과 같이 이렇게 브라우저 창 아래쪽에 뭐 JetBrains Toolbox 뭐시기 점 이엑스이라는 파일이 다운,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라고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파일을 어, 이 들어있는 그 폴더로 이동을 하셔서 해당하는 파일을 마우스 우클릭 해가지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라는 것을 클릭함으로써 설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Toolbox 앱 설치가 마치고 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면서 화면 우하단에 지금 요 왼쪽과 같은 요런 그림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여기서 Continue 버튼 눌러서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사용자 동의를 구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뭐 체크하고 그리고 또 클릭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언어, 사용할 언어를 선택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테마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후에 Get Started 버튼을 눌러서 어, Toolbox 앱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Toolbox 앱이 정상적으로 잘 실행이 되었다면 지금 화면 좌측에 보이는 것과 같은 화면이 보이게 될 것이고요. Manually Installed 또는 Toolbox를 사용해서 설치한 경우에는 Installed라는 문구와 함께 그 아래쪽에 이미 설치된 그 프로그램들 목록이 뜨게 될 것이에요. 해당되는 프로그램들은 기 설치된 것들이기 때문에 버전 업데이트를 하고자 할 경우에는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서 업데이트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설치하지 않은 것들은 당연히 installed 혹은 manually installed 부분에 나타나지 않고요. 이 아래쪽에 available, 이용 가능이라고 하죠. 우리말로 available 아래쪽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설치하고자 하는 녀석은 IntelliJ이기 때문에 IntelliJ를 설치하면 되는데 보다시피 두 개가 있죠. 이 중에서 우리가 설치를 할 녀석은 IntelliJ IDEA Community Edition 이라고 되어 있는 녀석입니다. 이 녀석 오른쪽에 있는 Install 버튼을 누름으로써 설치를 진행을 할 수가 있겠고요. 설치를 다 마치고 나면 이 창은 더 이상 쓸모가 없지요. 그래서 화면에서 이제 없애야 되는데 이게 잘 안 없어지는 경우에는 그 Windows 화면 우하단의 트레이 요거 클릭하면 트레이들이 보이잖아요. 그 아이콘들 중에서 JetBrains Toolbox라고 되어 있는 이 녀석을 클릭을 함으로써 해당하는 창을 어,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그 IntelliJ라는 녀석을 Windows에 설치하는 과정을 살펴보았는데요. 굉장히 쉽죠. 이 JetBrains에서 제공하는 Toolbox 앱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되면 설치 과정이 굉장히 쉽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것만 설치한다고 해서 자바 혹은 Kotlin 프로그래밍이 곧바로 가능한 것은 아니고요. 제이디케이를 설치해야만 합니다. 어, 해당 URL, 화면 상단에 있는 유알엘에 찾아서 들어가시면 이 화면 가운데 있는 것과 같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물론 이 제이디케이를 운영하고 있는 웹페이지 주소가 살짝 바뀌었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 검색 엔진을 통해서 정상적인 그 URL 주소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또 그 버전에 따라서 화면 그 보여지는 형태가 좀 다를 수는 있을 거예요. 아무튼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화면이 이제 보인다면 가장 왼쪽에 있는 녀석이 예, 프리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녀석이 바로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다운을 받아서 설치하게 될 그 녀석이 되겠습니다. Download Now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겠고요. 제이디케이가 서로 다른 여러 가지 운영체제 그리고 시스템에서 사용이 가능한 녀석이다 보니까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과 운영체제 설정에 맞는 그 버전을 다운을 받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예를 들어서 난 Windows다. 그럼 Windows고 그 아래 버전도 나와 있죠. 그리고 육십사 비트 컴퓨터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찾으셔야 되겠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앞장 슬라이드에서 이 Download Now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운영체제나 아니면 시스템 종류별로 해가지고 목록이 쫙 떠요. 그럼 그 중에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과 운영체제와 맞는 녀석을 직접 찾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 중에 하나, 예를 들어서 그 한 녀석을 스크린샷 떠가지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이때 다운로드 받을 때는 zip 파일로 다운을 받거나, 이거 압축 파일이죠. 혹은 그 install을 시켜주는 실행 파일로서 다운을 받거나 할 수가 있는데요. 편한 쪽으로 선택해서 다운을 받아가지고 설치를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제이디케이를 잘 설치를 마쳤다면 그 설치 경로를 메모장 등에다가 임시로 잘 저장을 해두셔야 좋습니다. 제이디케이를 최초 설치한 경우에는 해당하는 제이디케이가 어디 경로에, 즉 C 드라이브 안에 어디 디렉토리 안에 어디 디렉토리 안에 설치가 되었는지를 잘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필요하거든요. 잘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환경 변수를 설정해야 합니다. 환경 변수 중에서도 이제 그 패스라는 그 경로에 대한 녀석을 수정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어, 윈도우 버튼을 눌러서 검색할 때 환경 변수라고 검색하시면 시스템 환경 변수 편집이라는 녀석이 보일 거예요. 이 녀석을 클릭을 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오른쪽과 같은 창이 뜨게 될 거예요. 시스템 속성이라는 제목의 창이 되겠고요. 탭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고급 탭을 눌러서 화면 하단에 있는 환경 변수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 좌측과 같이 환경 변수라는 제목의 창이 보이게 될 것이고요. 여기 크게 두 개의 블락이 보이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블락은 사용자 아이디가 user라고 한다면 user에 대한 사용자 변수 블락이 있고 시스템 변수 블락이 있는데요. 둘 다 다 환경 변수가 되겠습니다. 위에 있는 환경 변수는 user 사용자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는 환경 변수이고 아래쪽 거는 시스템 전반에 걸쳐서 적용되는 환경 변수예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 게 더 강력한 환경 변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주목할 녀석은 java underbar home, 대문자로 되어 있어야 돼요. java underbar home 이라는 이름의 환경 변수예요. 이 시스템 변수 이 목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아래 위아래로 쭉 스크롤 해 보셔가지고 java home이라는 녀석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java underbar home이라는 녀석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이미 존재한다면 편집 버튼을 눌러서 해당하는 녀석을 선택한 다음에 편집 버튼을 눌러서 그 안에다가 방금 우리가 메모장에다가 저장해 놨던 그 JDK 방금 설치한 거 있잖아요. 그 경로를 넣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시스템 변수에서 path라는 이름의 녀석이 있어요. 그럼 이 녀석의 그 값도 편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값을 그 이 path를 선택한 다음에 편집 버튼을 누르시면 이 오른쪽과 같이 환경 변수 편집이라는 창이 새롭게 뜰 것이거든요. 그럼 여기 아마도 어, 사용자의 설정에 따라서 뭐 한 서너 개만 보이는 사용자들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저처럼 굉장히 많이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아무튼 이 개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중에서 이 퍼센트 java underbar home 퍼센트 역슬래시 bin이라고 되어 있는 요 녀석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요 녀석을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추가할 때는 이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새로 만들기 눌러가지고 그 부분에다가 이것을 입력을 하시고 그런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환경 변수 편집창을 확인 버튼 눌러서 닫고 나서 다른 창들도 다 확인 버튼 눌러가지고 다 닫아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IntelliJ를 드디어 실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윈도우 검색에서 Intelli라고 앞글자 몇 가지만 써도 IntelliJ Community Edition이 바로 보이게 될 것이고요. 이 녀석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 그럼 화면 오른쪽과 같이 두 가지 옵션 중에서 선택하라고 그래요. 그럼 이 중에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아래쪽에 있는 Do Not Import Settings 버튼 이 녀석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케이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좌측과 같이 이 창이 보이게 될 것인데 여기서 프로젝트 탭에서 New Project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서 Kotlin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른쪽 화면과 같이 New Project라는 제목의 창이 보이게 될 것인데요. 그럼 여기서 프로젝트의 이름 그리고 language는 Kotlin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제이디케이는 앞서 우리가 설치했던 그 녀석이 보이게 될 것이에요. 그것을 확인하신 후에 Create 버튼을 누름으로써 프로젝트를 손쉽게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 좌측과 같이 파일, Edit, View 등과 같은 메뉴가 떠 있고 그 아래쪽에 프로젝트 이름 그리고 source 디렉토리가 보이고 그 아래쪽에 main이라는 이름의 디렉토리와 test라는 디렉토리가 자동으로 생성되어 있을 거예요. 이 중에서 main 디렉토리 아래 Kotlin이라는 이름의 그 파란색 디렉토리 버튼이 보일 것입니다. 이 녀석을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New 버튼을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뜨는 또 서브 메뉴에서 Kotlin class file이라는 녀석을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 가운데 이 오른쪽과 같은 조그마한 창이 뜰 것인데요. 어, 만들고자 하는 거가 어떤 클래스인지, 어떤 뭐 예를 들어 인터페이스인지 혹은 그냥 파일인지를 선택하라는 것인데요. 우리는 클래스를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클래스를 선택을 하시고 이 윗부분에다가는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이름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문자로 시작하는 main이라고 입력을 해보았고요. 그런 후에 엔터 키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클래스가 생성이 되면서 화면에는 main 점 케이티라는 파일이 생성이 되었고 그 내용이 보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두 줄짜리 내용이 보이게 될 겁니다. class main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굉장히 간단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두 줄짜리 내용만 보이게 될 것인데요. 그 아래쪽에다가 직접 이 부분은 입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fun 한 칸 띄고 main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중괄호 열고 그 다음에 println 괄호 열고 hello kotlin 괄호 닫고 중괄호 닫고. 예, 굉장히 간단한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이 main이라는 함수인데요. 이것은 사실 fun으로 시작하는 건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main이라는 함수가 보시다시피 이 클래스 바깥쪽에 존재하도록 했다는 점을 주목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 입력을 끝내셨으면 그 모든 IDE 툴들의 공통어 바로 저장할 때는 컨트롤 누른 채로 S키를 누르면 저장이 되죠. 그래서 모든 입력이 다 끝나셨으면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하시고요. 입력한 코드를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화면 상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Run 이라는 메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최초 실행하는 경우에는 이 메뉴를 클릭했을 때 보시는 것과 같이 Run, Debug, Run with Coverage 등과 같은 요 서브 메뉴들이 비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회색으로 되어 있죠. 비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뜻이고요. 클릭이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활성화가 되어 있는 메뉴들이 보이게 될 거예요.
우리가 아이디이를 사용을 해서 프로그램을 개발을 할 때에는 그 프로그램 실행을 할 때 세팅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세팅이 바로 이 Edit Configurations라는 걸 통해서 해줄 수 있는데요. 그럼 왜 이런 세팅을 해줘야만 하느냐? 지금은 이제 제가 설명을 위해서 예시로 굉장히 간단한 프로그램을 짜본 것이잖아요. 클래스 하나 그리고 함수 하나만 존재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짜본 것인데요. 나중에 프로그램 규모가 커지게 되면 클래스들도 많아지고 클래스 뭐 유형도 굉장히 다양해질 것이고 또 파일들도 많아지게 될 것이잖아요. 그러면 테스트를 할 때 혹은 실행을 할 때 그 프로그램 단위별로 테스트를 한다든지 혹은 내가 원하는 일부 기능들만 테스트를 하고 싶다든지 혹은 전체 테스트를 이제 해보고 싶다든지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실행하기 위한 설정 값들을 다 따로따로 세팅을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때 사용을 하는 것이 바로 이 Edit Configurations라고 되어 있는 메뉴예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Run을 누르시게 되면은 화면 오른쪽과 같이 조그마한 창이 뜰 것인데요. 이 창에서 주목할 녀석은 이 두 번째 줄에 있는 mainkt라는 녀석입니다. 이 mainkt라는 녀석은 IntelliJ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준 그 실행 환경, 실행 설정이에요. 그럼 왜 얘가 알아서 만들어주냐? 방금 우리가 그 main K, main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함수도 만들었잖아요. 이런 정황을 보건대 네가 실행을 하고자 하는 녀석은 아마도 이 mainkt 안에 있는 요 녀석을 실행하고자 하는 거 아니겠어? 라고 예상을 하고 IntelliJ가 알아서 만들어준 녀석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mainkt라고 main 점 케이티라는 파일이니까 이 점은 지우고 그래서 mainkt라는 이름으로 알아서 이름도 지어서 어, configuration을 생성을 해준 것이죠. 참 친절하죠. 지금은 그 IntelliJ가 만들어준 mainkt configuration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지만 프로그램 규모가 커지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 configuration들이 많아지게 될 겁니다. 아무튼 이 mainkt를 클릭을 해가지고 실행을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만약에 만약에 방금 보았었던 것처럼 mainkt라는 이름의 configuration이 자동으로 생성되지 않았다면 그러면 요 edit configurations를 누르거나 아니면 여기에 나와 있는 edit configurations를 눌러서 어, 눌러서 직접 만들어 주어야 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바로 그 화면이 되겠는데요. 화면 좌측에 보시면 Run Debug Configurations 라는 제목의 창이 보이게 되겠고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이 아래쪽에 이 서브 메뉴들이 쭉 보이게 되는데 이 중에서 Kotlin이라는 녀석을 선택을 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화면 오른쪽과 같이 Kotlin이라는 것이 생성이 되고 그 아래쪽에다가 이 그 직접 이름을 입력할 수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name 땡땡 하고 그 창이 있죠. 그럼 여기서 mainkt라고 여러분이 만약 입력하시면 그러면 해당하는 게 바로 해당 configuration의 이름으로 어, 입력이 되면서 좌측에 바로 표시가 됩니다.
새로운 configuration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configuration 탭이 있고 code coverage, log, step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configuration 탭 쪽에서 지금 그 주된 그 클래스가 어디인지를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working directory가 어딘지 등등 이 설정 값들을 잘 확인을 하고 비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입력을 하시고 그런 후에 OK 버튼을 눌러서 실행 설정을 마칠 수가 있습니다. 최초 한번 프로그램 실행을 한 후에는 화면 상단의 Run 메뉴를 눌렀을 때 원래는 비활성화되어 있었던 이 세 개의 메뉴들이 활성화가 되어 있을 거예요. 가장 최근에 사용을 했었던 그 Run configuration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아무튼 실행을 하게 되면 그럼 화면 하단에 콘솔 창에서, 검은색 콘솔 창에서 실행 결과가 보이게 될 거예요. 보시다시피 Hello Kotlin 이라고 화면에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프로그램 내용이 print ln hello Kotlin 이라고 되어 있었죠. 화면에 hello Kotlin 이라고 찍으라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이고요. 그래서 실행이 정상적으로 잘 되었기 때문에 hello Kotlin 이라고 보이게 된 겁니다.